Good morning. 저 백신 맞으러 가야 해요. 지금 아홉 시 삼십 분인데 열 시에 예약해놔가지고 지금 가려고요. 저는 오늘 화이자를 맞습니다. 약간 무섭긴 한데 아니야. 음, 무서워. 일단 무섭지만 갑니다. 고고.
걸어가는데 날씨 되게 좋아요. 날씨 무슨 일? 근데 너무 일찍 나온 것 같기도 하고. 얼마 안 걸리는 거리에 있는 병원에 예약했는데 너무 일찍 나온 것 같아. 괜찮아. 엄마가 일찍 가도 된다고 했어. <laughs> 엄마 말은 법이야. 음, 하나도 안 무섭다. 저 하나도 안 무서워요, 여러분. <laughs>
묻지도 따지지도 말고 마스크 착용. 백신 맞고 집에 왔습니다. 진짜 혹시나 해서 샀어요. 음, 정말 혹시나 해서. 아플 것 같진 않은데 일단 주사 맞을 때 진짜 너무 순식간에 맞아서 아픈 줄도 몰랐어요. 근데 맞고 나서 약간 뻐근한 정도? 살짝 어 무겁다 이 정도가 맞아요. 고객님들이 말씀해주신 음, 딱 그 정도인 것 같아요. 그리고 지금까지는 팔이 잘 올라갑니다. 이대로라면 내일 열심히 일할 수 있겠어요. 일하기 싫지만. 음. 끝! 오늘은 스팸 계란 덮밥. 접종하고 난데 왠지 어지러운 것 같아가지고 내가 봤을 때 이거 배고파서 어지러운 거야. 두두두두두두두. 음료는 탄산수. 짜란. 맛있겠다. 잘 먹겠습니다.
지금 접종한 지 한 시간 정도 됐는데 팔이 조금 아픈 거 외에는 아무 이상이 없어요. 밥도 잘 먹었고 잠시 잠을 자볼까 해요. 자고 일어나서 안 아팠으면 좋겠는데. 음, 이따 만나요. 안녕.
일주일 만에 세탁해요. 진짜 세탁기가 고장나가지고 세탁기를 샀어요. 십 킬로그램짜리. 완전 좋아. 세탁을 해볼까요?
아, 지금 어, 백신 맞은 지 한 세 시간, 네 시간 정도 됐는데 진짜 팔이 아파요. 어떻게 아프냐면 그 요새 돌아다니는 그 짤 있잖아요. 루피 짤. 그만큼 아픈 것도 맞고, 아, 뭐라고 해야 되지? 진짜 그 하, 상체 운동한 날, 어, 여기 운동한 날, 여기 막 이렇게 다음날 <laughs> 돼가지고 누가 이렇게 만들려고 하면 야 절대 만지지 마, 아프다, 만지지 마, 약간 이런 느낌이에요. 진짜 아까는 진짜 다 올라갔는데 지금은 야, 이 정도? <laughs> 그 위로는 좀 뻐근해요. 올리는 게 막 엄청 아프진 않은데 어, 약간 인형, 관절 인형 같은 거 반대로 돌리면 약간 끊어질 것 같은 약간 그런 느낌처럼 내 팔이 아닌 것 같아. 음, 아파요. 아프네요. 그리고 다른 증상은 딱히 없는 것 같아요. 팔이 아파서, 팔이 아픈 게 제일 강해요. 음. 팔이 아픈 건 타이레놀 먹기도 좀 그렇지 않나? 음, 무튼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 안녕.
이번 정류소는 로켓마을 시민단체입니다. 다음 정류소는 고양경찰서와 고양어린이박물관입니다.
백신 맞은 지 한 여섯 시간 정도 됐는데 동생이 커피 먹자고 해서 나왔어요. 근데 지금 약간 머리가 약간 아, 어지러운? 아픈 정도인 것 같아요. 그냥 아픈 것 같기도 하고 백신 맞았다고 생각해서. <laughs> 온도. 제 팔이 이 정도까지는 <laughs> 올라가네요.
지금 백신 맞은 지 어, 여덟 시간 정도 됐는데 음, 지금 조금 뭔가 열도 나는 것 같고 속이 좀 메스꺼워요. 그래서 타이레놀 먹어야 될 것 같아. 먹기 싫지만 먹어야 돼. 약간 감기 몸살 같은 느낌이에요. 좀 아프네요. 아, 빨리 괜찮아졌으면 좋겠다. 너무 겪고 싶지 않은 고통인 것 같아요. 그럼 다시 오겠습니다. 바이바이.
지금 백신 맞은 지 하루 지났는데 어, 오늘 일할 때 되게 괜찮았어요. 팔도 잘 올라가고 그냥 옷에 스칠 때 조금 아픈 정도? 그냥 누가 만지면 아픈 정도고 괜찮았어요. 속도 괜찮았고. 근데 이 차 때는 더 아프다고 해서 약간 걱정이 되기는 해요. 음, 일하는 영상을 찍으려고 했는데 너무 바빠서 찍을 새가 없었어요. 그리고 코에 모기 물렸어요. 어이가 없죠? 코에 모기가 물릴 일인가. 음. 그리고 어, 잘 때 약간 눕는 쪽이 오른 왼쪽에 맞았는데 왼쪽으로 누울 때 약간 이럴 때 깼었어요. 그거 말고는 저녁에 아주 잘 잤습니다. 다들 화이팅! 그럼 안녕!